지난 9일부터 11일까지 미국 애너하임에서 열린 2023 애너하임 국제식품박람회. 유난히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K푸드의 매력이 터져나오는 한국관인데요. K콘텐츠 열풍과 함께 관심이 급증한 한국산 배, 딸기, 샤인머스켓 등 과일과 K스트리트 푸드, 각종 소스류, HMR 제품도 바이어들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해외 바이어들의 큰 관심을 받은 건 다름 아닌 소주입니다. 미국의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국 소주가 많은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과일 소주는 야구장에서 큰 인지도를 얻고 있습니다. 하이트진로는 아시아 주류 기업 최초로 2012년부터 미국 메이저리그 LA 다저스와 스폰서십을 체결해 12년째 이어오고 있는데요. 구장 내 13개 매점에선 과일 리큐르 4가지와 테라 캔맥주를 판매합니다. LA 다저스 구장 내 LED 광고판에는 소주 광고가 나가고 있으며 시즌 내내 구장에는 하이트진로 바를 운영하며 소주 칵테일도 판매합니다. 일명 코리안 보드카로 불리는 소주에 대해 현지인들의 관심은 점점 더 커집니다. 대표적인 변화로는 미국 대형마트 주류 진열장 곳곳에 한국산 소주 브랜드를 찾아볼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주류 전문 코너에는 다양한 종류의 소주들이 진열장을 빽빽하게 채우고 있습니다. 참이슬, 처음처럼, 굿데이, 금복주, 한라산, 참순, 대선, 참, 잎새주, 맑을수록 모두 미국 마트에서 팔리고 있는 소주의 이름들입니다. 이 밖에도 프리미엄 소주와 과일향을 첨가한 소주까지 모두 합치면 소주만 무려 50여 가지에 이릅니다. 한국 마트에서도 이렇게 많은 소주는 찾아보기 어려웠는데요. 일반 마트에서 이렇게 소주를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자 현지인들은 매우 기쁘다는 반응입니다. 과거에는 한인식당에서나 소주를 맛볼 수 있었는데 소주 한 병 가격이 10달러에서 20달러까지 너무 비쌌기 때문에 아껴 먹어야 했죠. 이제 대형마트를 통해 유통 중인 제품은 가격도 저렴한 데다 보다 다양한 신상품 소주를 살 수 있으니 더욱 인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기본 소주 맛에 자몽, 청포도, 자두, 딸기 등 다양한 맛이 추가된 신상품들이 현지마트 주류 진열장 전면에 배치되면서 초록색의 소주병을 유독 이색적으로 받아들이는 미국 현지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의 관심이 늘어나면서 요즘에는 많은 양이 소주 칵테일로 소비되고 있다고 합니다. 위스키 등 비교적 높은 도수의 독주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낮은 도수의 소주 맛이 현지 젊은이들의 관심을 끄는 주요 성공 요인이 됐다는 분석인데요. 뉴욕과 LA 등 한국 식당이 많은 곳에는 다양한 맛의 소주 칵테일 바가 인기입니다. 현지 바텐더들은 맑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소주는 함께 혼합하는 다른 원재료의 맛을 왜곡하거나 해치지 않으면서도 독특한 맛을 내기에 탁월한 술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뉴욕의 펍들은 소주를 활용해서 획기적인 칵테일을 제조해 판매하고 있죠.
소주 칵테일로 대박이 터졌다는 한식당 겸 소주바 미키스파크의 매니저는 평소 매장을 찾아오는 고객들이 소주의 특징에 대해 물어보면 단순히 흥미나 재미로 접근하기에는 다소 위험한 술이라고 대답해줍니다. 소주의 알코올 도수인 20%는 일반적으로 매우 독한 술과 와인 사이에 있어서 소주 도수에 익숙하지 않은 이들은 부지불식간에 술 한 병을 모두 비우고 정신을 잃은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해준다고 하는데요. 더 흥미로운 것은 미국인들이 바라보는 소주에 대한 독특한 시각입니다. 또한 미국 현지에서 소주는 일반적인 알코올 그 이상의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입니다. K-드라마를 보면 한국인들은 녹색 유리병에 영롱한 소주 한 병을 앞에 두고 평범한 일상생활부터 인생에 대한 깊은 고민까지 모두 소주 한 잔에 기대어 대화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지극히 한국적인 술 문화를 가진 것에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이죠. 미국에서는 한국 애주가들 사이의 소주 문화에 대해 소주는 하나의 정신적이며 사회적인 문화와 밀접한 관련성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의 한 식당과 칵테일바에서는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소주의 다양한 변신을 꾀하고 있는데요. 현지 방송에서도 이런 사회 움직임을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Really good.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Yeah, fun, right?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